그리고 성능 상태 점검자가 이 차량에 대해서 뭐라고 기술했는지, 도색 하나 들어가지 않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차 에이에스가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외관 상태는 완벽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컨디션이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단기를 통해서 봐야지만이 어떤 사고 유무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거의 신차와 동일한 차량이기 때문에 전혀 어떠한 문제도 하나도 없다라는 거. 오백만 원 정도 이제 감가된 차량이고요. 뭐 팔천육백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차량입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좀 수원 쪽에 나와 있습니다. 수원 쪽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외부 주차장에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볼 차량이 지금 바로 이 차량이에요. 엑스엠 쓰리 차량입니다. 이 서류적인 것부터 일단 확인하신 다음에 중고차를 좀 구입하는 것을 제가 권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차량 번호, 그리고 어떤 이제 검사 유효기간, 그리고 이 차량의 어떤 전환권이라든지 말소가 되는 차량은 아닌지. 중고자동차 이제 성능 상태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대로 외판에 어떤 교체 유무가 있지 않은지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어떤 특별한 이력이라든지 용도 변경이라든지, 그리고 자동차 세부 상태의 어떤 누유라든지 아니면 어떤 불량에 체크되어 있는 차량은 아닌지, 그리고 성능 상태 점검자가 이 차량에 대해서 뭐라고 기술했는지 정확히 확인하신 다음에 중고차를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전체적인 디테일하게 어떤 범퍼 하단 쪽의 기스라든지 헤드램프 손상되거나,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헤드램프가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휠 상태, 타이어 상태, 타이어도 파스나거나 손상되거나 찢어진 부위가 있지 않은지 살펴보실 거고요. 우리나라 이제 주차장이 워낙 협소하다 보니까 이렇게 빽빽하게 서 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사이드 리피트가 깨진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도색 상태, 도색이 불량이거나 아니면 도색을 또 다시 뭐 칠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은지를 좀 확인하실 거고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상태, 휠 상태, 그 안쪽에 드럼 상태를 보시면은 이 차량의 하부의 어떤 부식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뭐 전혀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여주고요. 뒷범퍼 쪽도 그렇고 뭐 실질적으로 뭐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전혀 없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요. 뒤에 대로등 상태도 손상되거나 깨진 부위 없고요. 반대편도 휠 상태, 타이어 상태, 타이어가 파스나거나 찢어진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좀 살펴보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사이드 리피트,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전혀 이상이 없네요. 뭐 기스도 없잖아요. 그죠? 지금 외관 상태는 완벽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막 주정기를 통해서 이 차량이 도색이 들어간지 안 들어갔는지, 대부분 중고차 시장 내에서 고지하지 않거든요. 예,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 차량은 도색 하나 들어가지 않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인 도어 상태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어 상태, 어떤 이질감이 있거나 도어 상태에 어떤 문제점이 있지 않은지 좀 보고요. 트렁크 상태가 상당히 깊더라고요. 그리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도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고요. 네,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차량 상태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오토 파킹 들어가 있죠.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어, 차량 상태 지금 보시면 팔천육백칠십사 킬로미터. 지금 실내에서도 신차 냄새가 납니다. 지금 이 차량은 컨디션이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차량 상태 정말 나쁘지 않은데요. 일단은 유리모터 같은 경우도 작동 유무 상태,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는지 이런 여부, 여부들, 반대편도 동일하게 이런 여부들, 뒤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여부들 전혀 이상이 없죠. 예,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조향장치 유격은 있지 않은지, 삼성 차량들은 조향장치 유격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리고 신차 에이에스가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좀 구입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미션의 충격이라든지, 그죠? 뭐 그런 부분은 그게 크지 않습니다. 뭐 에어컨 상태에서도 전혀 이상이 없다라고 에어컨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차 너무 괜찮네요. 실내 상태 보시면 너무 괜찮죠? 대부분 중고차를 구입하러 가실 때요, 이제 외관 상태만 보고 사신단 말이죠. 그죠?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 바로 진단기를 통해서 내가 구입하려고 하는 정말 중고 자동차가 어떤 기계적인 어떤 엔진 쪽에 미션 쪽에 결함은 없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육안으로만 보고 절대 구입할 수 없다라는 거죠. 바로 진단기를 통해서 봐야지만이 어떤 사고 유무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차량 보셨던 것처럼 엔진 쪽도 그렇고요. 지금 다 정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중고차를 구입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차량은 거의 신차와 동일한 차량이기 때문에 전혀 어떠한 문제도 하나도 없다라는 거 제가 고지했습니다. 대리등 상태, 번호판 등도 마찬가지고 또 하부 상태도 지금 외부에 세워져 있어서 보니까 좀 지저분한 상태이지 절대 뭐 부식이 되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드럼 상태만 보셔도 아시잖아요. 그죠? 이 차량은 세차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리피트도 전혀 이상이 없고요. 에이치아이디 안개등까지 정상적으로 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이제 하부 상태잖아요. 등속 조인트 상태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지금 보이신 대로요. 엔진 상태 보시면 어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 치고는 이제 뭐가 좋으냐, 이제 후드 부분도 이렇게 에어로 되어 있더라고요. 소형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에어로 되어 있지 않거든요, 본네트가요. 이 차는 또 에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엔진 상태 보시면 너무너무 깨끗해요. 그죠? 지금 어떤 사고 유무 상태 전혀 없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대로요. 엔진오일 하나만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오일 하나. 그러니까 지금도 교체하지 마시고요. 좀 타시다가 삼성 서비스센터에서 전체적인 좀 점검 좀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제가 한번 여기서 시운전 한번 해보고 올게요. 와, 차 진짜 잘 나가네요.
와, 차가 나가는 게 속도가 틀립니다. 지금 제가 오십 거의 육십 킬로미터 그죠? 야, 이거 차 너무 잘 나가는데요? 시운전하는 이유는 어떤 하부의 소음이라든지 엔진 쪽의 문제, 그죠? 하체의 어떤 쇼바가 깨졌다라든지, 뭐 하체 소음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미션의 어떤 변속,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와, 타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손색이 없습니다. 일단은 신차가 대비해서 한 오백만 정도, 오백만 원 정도 이제 감가된 차량이고요. 뭐 팔천육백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차량입니다. 어, 제가 보기에도 삼성차는 신차 구입하시는 것보다도 중고차 구입하는 게 아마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도 밀알자동차에서 정말 좋은 중고차 안전하게 구입해 드렸다는 거 아시죠? 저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